안녕하세요. 오늘은 준비 이과 grammar 문법 시간이에요. 자, 푸쭌 트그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자, grammar 이번 시간에 어, 배울 grammar는 보세요. 듣고 따라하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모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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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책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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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책이에요. ጎበዝ. 자, 이게 this예요. This.
음, እዚህ.
እዚህ? 어, እዚህ. 이게 뭐 이름이 뭐예요? 알잖아요. 그죠?
음, ምን
뭐 ምንድን 예요. No. እዚህ ምንድን ነው 되는 거예요. 그치? እዚህ ምንድን ነው? 그랬더니 모자 그랬어. 모자. 코 ኮፍያ?
ኮፍያ.
어, ኮፍያ. 모자, 캡. 예요. 자, 보세요. 모자 여기 final consonant አለ የለም?
የለም።
어, የለም. 그래서 예요가 됐어요. 모자예요 됐어요. 자, 책은 final consonant አለ የለም?
አለ።
አለ. 그래서 이예요 됐어요. 그런데 이거 የለም이고 얘가 move up 돼서 발음은 책이에요 되는 거예요. 그치?
네.
음. 자, 그래서 እዚህ ምንድን ነው? What is this? 이게 뭐예요?
ይሄ ምንድን ነው?
모자예요. Or 책이에요. 되는 거예요. 그치?
네.
자, 그 다음에 저게는 that이에요. That. That ምንድን ነው?
ቀን.
ቀን? አማርኛ? That. What is that?
ቀን.
ቀን. 어, ቀን ምንድን ነው?
ቀኑ ምንድን ነው?
어, ቀኑ ምንድን ነው? 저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물어보는 거예요. 그치?
네.
어, 자, 그러면 푸쯤 이게 뭐예요?
네. 펜.
연펜.
펜.
연필이에요.
연펜이에요.
어, 연필, 필은 final consonant አለ. 그래서 이에요 붙는 거예요.
어,
연필이에요.
연펜이에요.
어, 자, 그 다음 트그스트 이게 뭐예요?
책이에요.
음, 책이에요.
책이에요.
어, 오케이?
네.
어, 잘했어요. 자, 그 다음, 어, 이거 조금 difficult. Blah blah 거예요. 그랬어요. Blah blah 거예요는 apostrophe S. S. 맞나? 어, S 맞아요? 어, 네, 맞아요. 자, apostrophe S. 예, 아마리냐는 예 blah blah 되는 거예요.
음.
어?
음.
Understand?
네.
어, 그러니까 셰리 거예요 하면 this is Sherry's 되는 거예요. እዚህ ሼ리 የሼሪ ነው 이렇게 돼요.
ይሄ የሼሪ ነው።
어, 그치?
네.
어, 그래서 blah blah 거예요 됐어요. 자, question 볼게요. 이게 누구 거예요 했어요. 이게 this 누구 거 되면 whose 돼요. Whose.
ይሄ የማን?
Whose is this? Whose is thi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Answer. 제 거예요. 제가 እኔ የእኔ ነው የእኔ ነኝ 어, የእኔ ነው የእኔ ነው 되는 거예요.
የኔ ነው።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여기에 ስም 들어가면 헬리 거예요. 그러면 Heli's. This is Heli's 되는 거예요. 오케이? Understand?
네.
자, 그러면 봐. 자, 이게 뭐예요?
가방이에요.
ጎበዝ, 가방이에요.
가방.
누구 거예요? 선생님 거예요.
선생님 거예요.
으시?
네.
자, 이게 누구 거예요? 했는데 선생님이에요 하면 삐.
음.
그러면 선생님이 ቦርሳ ነው 되는 거야.
어.
안 돼. 예 선생님 돼야 되잖아.
아, 어.
그지? 그래서 ቦርሳ is 예 선생님.
선생님.
그래서 선생님 거예요.
아, 선생- 네.
그치? 어, 선생님 거예요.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grammar 마칠게요.
안녕하세요,
차오. 오늘은 준비 이과 grammar 문법 할 거예요. 자, 먼저 트그스트 푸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처음 듣고 따라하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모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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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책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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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세요. 이게 어, 이해래요. 이해. Amharic으로 이해. 이해. English는 this예요. This. 이게 뭐예요? 어, ስምሽ ማነው? ስምህ ማነው? What's your name? ምንድነው? 이름이 뭐예요? 잖아요. 그죠? 뭐예요? What is 나왔어요. 뭐예요? 그러니까 ይሄ ምንድነው? 이게 뭐예요? 되는 거예요. እሺ?
네.
어, 그래서 모자예요. 모자의 final consonant አለ የለም?
አለ።
አለ።
አለ?
የለም።
어, የለም.
야, የለም,
Final consonant የለም. 그래서 예요 된 거예요. 오케이?
네.
어, 그런데 책 final consonant አለ የለም?
አለ።
አለ. 그래서 이에요 붙었어요. 그런데 이거 봐. 요거 የለም이고 얘 move up 돼요. 그래서 pronunciation은 책이에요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책이에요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저게는 야예요. 야. 어, English로 that이에요. That. What is that? 저게 뭐예요? 되는 거예요. What is this? 이게 뭐예요? What is that? 저게 뭐예요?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자, 그러면 푸쯤 이게 뭐예요?
네. 가방이에요.
어, 가방이에요. ጎበዝ. ትዕግስት 이게 뭐예요?
연펜이에요.
ጎበዝ 연필이에요. 잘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blah blah 거예요 됐어요. 거예요. 거예요는 apostrophe s 돼서 አማርኛ로 예 blah blah 되는 거예요. 예 blah blah. 자, 먼저 question 볼게요. 이게 누구 거예요? 그래서 누구 거는 whose 돼요. Whose. 영어로 whose, whose. Whose is this? Whose is this? 이게 누구 거예요? Answer. 제 거예요. የእኔ ነው. የእኔ ነው. It's mine 되는 거. It's mine. 제 거예요. Or 여기에 ስም 들어갈 수 있어요. Name. 헬리 거예요. 헬리 거예요. It's Heli's. 그 다음에 뭐 ይሄ የሄሊ ነው. 그치?
네.
어, 자, 잘했어요. 그러면 자, 이게 뭐예요?
모자예요.
어, 모자예요. 누구 거예요?
예쁜 선생님.
거, 어?
거예요.
어, 예쁜 선생님 거예요 해야 돼. 예쁜 선생님이에요 하면 አይደለም.
네.
어, 모자 예쁜 선생님 አንድ አይነት?
아니요.
어, 아니야. 그러니까 예 예쁜 선생님 ነው 하려면 예쁜 선생님 거예요 되는 거예요. እሺ?
네.
음, ጎበዝ 잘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 문법은 여기서 마칠게요. ቻው.
ቻው.